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오늘은 송가인님 6월 스케줄 알려드릴게요. 네, 내일 6월 5일이죠. 네, 전국 탑10 가요쇼 100, 1000회 특집을 녹화 내일 하신다고 하는데요. CJB 미디센터 에덴아트홀에서 한다고 하시니 네, 참고 바랍니다. 네, 6월 8일입니다. 제38회 울진평해 남대천 단오제 평해읍 시가지 일원에서 요거 행사 하신다고 하니까 참고 바랍니다. 네, 또 이제 6월 15일 전국 노래자랑 서울 송파구 가락시장 편에 가락시장 특설무대 6월 15일 날 녹화 있으시다니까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요거 송가인님 세계 스케줄 있는 거 완벽히 알게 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비TV였고요. 저희 채널 항상 아껴주시고 송가인님도 항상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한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봬요. 안녕.